안녕하세요, 배달창업TV입니다. 오늘은 배달 장사를 하면서 최대한 주의해야 될 6가지를 준비해 봤습니다. 첫 번째는 주문 취소입니다. 주문 취소를 남발하면 가게 지표가 안 좋아지는 건 대부분 사장님들이 다 아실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도 디테일하게 가장 주의해야 될 것들이 있는데요. 가장 치명적인 주문 취소는 자동 취소입니다. 화장실을 가거나 자리를 비우거나 졸거나 해서 주문 접수를 제 시간 안에 못하게 되면 주문 접수가 자동으로 취소되고 이런 문자가 옵니다. 그리고 그 주문 접수가 2회 연속으로 발생하게 되면 이렇게 자동 임시중지 적용이 되는데요. 이게 모든 주문 취소 중에 가장 치명적입니다. 고객님에게는 3분간 이 주문건을 기다리게 하고 취소되는 상황이 발생하여 큰 불신을 주게 되고, 배달 플랫폼에도 이 가게를 노출을 좀 시켜줬는데 주문을 안 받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 가게를 상위 노출을 해줄 이유 자체가 없어지게 되는 거죠. 거기다 2회 이상 자동 주문 취소 발생 시 일시중지가 자동으로 되기 때문에 거기서 또 추가적으로 발생하는 손실까지 어마어마한 손해를 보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 외에 주문 취소라고 하면 접수를 하고 나서 취소하는 게 있고, 주문이 들어왔을 때 이렇게 거절이랑 접수 중에 거절을 선택해서 취소하는 게 있는데, 여기에서 일단 거절로 취소하는 것 또한 정말 치명적입니다. 주문 취소가 많이 발생한 매장은 당일도 그렇지만 보통 다음 주에 노출에 큰 페널티를 받는 것을 많이 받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도 최대한 발생 안 하도록, 그리고 불가피하게 주문 취소를 하게 된다면 고객 요청 취소를 통해 큰 페널티 없이 취소할 수 있도록 해야 되고, 이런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최대한 관리를 잘 해주시는 게 사장님의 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영업일시중지입니다. 사실 영업일시중지는 주문 취소에 비하면 페널티가 훨씬 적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안 할수록 좋지만 이 영업일시중지가 습관화되거나 너무 많이 쌓인 매장들은 분명히 노출의 페널티가 생기기 때문에 매출과 순이익에 큰 지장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건 저희가 관리하는 시스템에서 일시중지가 가장 많은 매장과 일시중지 횟수가 가장 적은 횟수의 매장을 찾아본 건데요. 해당 매장이 어딘지 공개할 수는 없지만 확실히 일시중지 그리고 주문 취소 이런 것들의 관리가 잘 되는 매장이 매출과 순이익이 높은 매장이 많았습니다. 이 두 가지 포인트는 꼭 지켜주세요. 주문이 많이 들어와서 영수증에 막 7, 8개씩 쭈르륵 쌓였을 때 일시중지를 걸어야 되신다면 주문을 다 쳐낸 다음에 일시중지를 풀지 마시고 영수증이 한 두세 개 정도 남았을 때 일시중지를 한번 풀어보세요. 영업 일시중지가 풀리고 나서 보통은 곧바로 주문이 막 우르르 또 들어오지 않습니다. 노출이 정상화되는 시간도 있고요. 그리고 손님이 우리를 가게를 보고 또 여러 가게도 비교해 본 다음에 고민을 하는 시간도 있죠. 영업 일시중지를 주문이 막 다 빠질 때까지 길게 길게 하면 주문 공백 시간이 너무 길어질 수 있어서 항상 약간 일시중지를 일찍 풀어줘야 주문 공백 시간이 줄어듭니다. 그리고 조기 마감 일시중지는 정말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장사할 때 너무 힘들면 재료 소진을 핑계로 일찍 마감하고 집에 들어가곤 했는데, 손님과의 약속을 어기는 것도 그렇고 배달앱 지표를 망가지게 하는 것도 있지만 제일 무서운 건 이 일시중지를 하는 게 습관화가 된다는 겁니다. 뭐 1시간 일찍 들어가려고 일시중지를 걸어놓고 마감하는 게 반복이 되다 보면 조기 마감하는 게 이게 습관이 돼버리고 장사가 잘 되는 사장님들의 마인드와는 정반대의 길을 걷게 되고 여러 가지 이유로 장사가 안 되는 매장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 번째, 리뷰 관리를 아예 안 하거나 감정 없는 복사 붙여넣기 리뷰 답글 달기는 진짜 금물입니다. 리뷰 답글 여부와 퀄리티는 첫 주문 고객의 주문율을 최대치로 올려주고, 그리고 재주문 및 제 리뷰 작성에 큰 영향을 끼칩니다. 그리고 그 영향에 따라 이 가게가 초반에 빠르게 성장하느냐 혹은 그냥 한 상권에서 어중간하게 애매한 매장이 되느냐가 결정됩니다. 사장님이 직접 철저하게 시간을 내서 관리를 해줘도 되지만 요즘 AI 리뷰 서비스가 좋은 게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걸 활용해 주시는 게 가장 가성비 좋다고 생각합니다. 전에 쇼츠를 통해서 한번 소개를 드린 적이 있었는데 저는 토더 AI 리뷰 서비스를 활용 중입니다. 배달 매출이 주로 발생하는 배민, 쿠팡, 요기요부터 네이버, 구글까지 AI가 매장의 데이터를 학습해서 메뉴들의 특징을 파악하고 고객의 리뷰를 분석해서 답글을 달아줍니다. 내가 원하는 답글 스타일을 설정해서 말투나 어감도 설정이 가능하고요. 수동 설정도 가능하지만 특정 시간에 답글을 다는 기능도 있어서 일일이 직접 매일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히 다점포를 운영하시거나 다양한 샵인샵을 다양한 플랫폼에 등록해놓고 장사하는 사장님들은 자동 답글 설정을 했을 때 배달을 자주 먹는 피크타임에 등록을 하면 소소한 재주문의 효과도 얻을 수 있죠. 한 달 10,000원 중반대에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시급으로 쳐도 내가 한 달 내내 리뷰 다는 시간을 생각해보고 정확한 시간대에 다양한 리뷰를 달아서 발생하는 가게의 선순환까지 생각을 해보면 20배는 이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이런 리뷰 서비스는 이미 쓰는 사장님들이 너무 많아서 앞서 나간다기보다는 안 쓰면 좀 뒤처지는 개념이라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하루라도 빨리 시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과예산으로 클릭 광고를 사용하는 건 금물입니다. 장사를 처음 하시는 분들 중에는 광고 비용, 즉 초기 홍보 비용을 너무 안 써서 문제인 경우도 있지만 반대로 너무 비효율적인 지출을 하는 사장님들을 좀 많이 봤습니다. 사례를 딱 두 가지 준비해 봤는데요. 1번 사례는 주문율이 7.1%밖에 나오지 않는데 클릭당 우가크 522원을 쓰는 사례입니다. 14번 클릭을 해야 한 번 주문이 들어오는 지표. 그런데 클릭 금액은 520원으로 상당히 높았죠. 계산을 해보니까 2만원짜리 주문 한 개 들어오는데 광고비만 7,728원으로 38.5% 정도가 추가 매출 발생을 위한 광고비로 지출되고 있었습니다. 이런 매장은 광고비 효율 조정 정도로 해결되는 매장이 아니기 때문에 즉시 우가클 광고를 중단하고 한 그릇 배달로 지표를 키우는 게 맞습니다. 이번 사례는 주문율 12.6%로 주문율이 아주 높진 않으나 클릭 금액이 79원밖에 되지 않는 사례입니다. 계산을 한번 해봤더니 7.9번 클릭당 주문 1회 발생, 즉 주문 1회 발생당 626원 소진, 1번 사례의 10분의 1 비용도 되지 않습니다. 거기에 객단가도 높아서 광고 기대값은 고작 2.7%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이런 매장은 광고비가 총매출의 1%대 수준밖에 나오지 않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그릇 배달보다는 우가클 광고가 효율이 더 좋은 매장이죠. 한 그릇 배달이 나온 이상 저는 추가 매출에 대한 광고 기대값 퍼센트를 10% 이상은 비효율로 보고 있습니다. 보통 추가 매출에 대한 광고 기대값이 10% 아래로 나오려면 주문율이 15% 이상의 객단가도 준수하며 클릭 금액도 300원 정도 이내로 설정되어야 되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광고 효율이 좋은 게 쉽지는 않습니다. 내가 주문 한 건을 더 받는데 광고 비용이 얼마나 나가는지 이렇게 확인을 해보시고 효율이 안 좋다면 한 그릇 배달을 시작하거나 할인 비용 조정 혹은 영업시간 조정 중 어떤 게 나을지 셀프 점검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점검에 대한 노하우는 제가 추후에 따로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5번, 재료가 안 겹치는 샵인샵은 최대한 자제해 주셔야 됩니다. 저희 회사는 재료가 겹치는 아이템들로 보통 3개에서 4개 브랜드를 한 매장에 넣고 운영을 합니다. 사실 파이 확장에는 재료가 비슷하기에 좀 비슷한 요리가 다들 나오기 때문에 한계치가 좀 있긴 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운영적 효율입니다. 브랜드의 개수를 많이 넣는다고 브랜드 개수만큼 쭉쭉 올라간다면 그러면 장사가 너무 쉽겠지만, 실제로는 한 개 브랜드만 운영하는 매장의 매출이 1억이 넘기도 하고요. 8개 브랜드를 한 가게에 넣고 운영을 하더라도 매출이 1,000만 원이 되지 않는 매장도 있습니다. 어떻게 이 브랜드를 내 상권에서 잘 자리 잡게 하고 잘 운영하느냐가 훨씬 더 정말 중요한데요. 동일 매출 대비 인력 효율은 브랜드의 개수가 적고 연관성이 서로서로 높을수록 훨씬 더 좋습니다. 예를 들면 저희 브랜드인 치밥대장의 경우 닭도리탕, 그리고 컵밥우동, 그리고 닭갈비 이렇게 총 4개가 같이 들어가는데, 난이도가 가장 쉬운 치밥대장 1개로만 장사를 한다고 하면 정말 혼자서 일매출 150만 원도 거뜬히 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 중에 가장 손이 많이 가는 컵밥우동 브랜드의 주문만 올인으로 다 들어온다면 혼자서 하루에 70만원에서 80만원 정도의 매출만 겨우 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연관성이 높은 4개의 브랜드를 동시에 다 운영을 한다면 혼자서 100만원 정도의 매출을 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가지고 있는 메인 브랜드인 토핑폭탄김치찜, 치밥대장, 블랙국밥 이 3개의 브랜드로 한 가게에서 한다고 하면 재료가 겹치는 게 하나도 없어서 혼자서 50만 원만 팔아도 정말 힘들고 재고 관리도 잘 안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운영 시스템이 힘들어진다는 건 정말 치명적인 약점을 만들게 되는 건데요. 첫 번째로 조리 시간이 상당히 느려진다는 것, 즉 빠른 배달이 힘들어지고, 두 번째로 1인 근무가 힘들어져서 매출이 조금 올라오게 되면 두 명이 동시 근무를 해야 됩니다. 이 두 가지 치명적인 약점이 없는 매장은 주문 접수를 최대한 빨리 짧게 해서 공짜로 상위 노출을 만들 수 있고 1인 근무가 가능하기 때문에 두 명이 근무를 하게 된다면 12시간 플러스 12시간으로 24시간 운영을 1인 근무로 할 수 있습니다. 즉 장시간 운영을 베이스로 해서 광고비도 거의 안 쓸 수 있고 배달도 빨리 보내며 재료도 순환이 상당히 잘 되고, 근데 비효율적인 다중 샵인샵을 안 맞는 것들끼리 넣은 매장은 장사가 잘 되더라도 인건비적인 비효율에서 벗어날 수가 없기 때문에 직원을 써서 인건비가 너무 많이 나가서 남는 게 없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다고 한 개 브랜드로 장사하는 게 꼭 정답만은 아닙니다. 요즘처럼 배달 장사의 경쟁이 치열한 상황에서 이미 자리 잡은 매장이 아닌 신규 업체가 들어가서 한 개 브랜드로 막 4, 5천 이상의 매출을 만들어내는 것은 정말 힘든 일이고, 수천만 원의 할인 비용과 광고 비용을 투자해도 확실히 이렇게 상위로 올라갈지는 미지수입니다. 내가 광고와 할인 비용에 공격적으로 투자했을 때 이미 자리를 잡아놓은 기존 업체들이 같이 할인 경쟁에 뛰어들게 되면 순식간에 치킨 게임을 하는 상권으로 변질될 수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한 리스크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2개에서 4개의 브랜드를 재료가 호환되는 브랜드들끼리 엮어서 상권마다 세팅하는 게 가장 성공 확률이 높은 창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과한 최소 주문 금액 설정입니다. 최소 주문 금액을 10,000원 이하로 내리게 되면 부작용이 상당히 많습니다. 몇몇 매장은 낮은 최소 주문 금액을 아예 막 5,000원 이렇게 설정을 해놓고 발생하는 뭐 좀 상위 노출의 어드밴티지를 노리고 낮게 들어오는 객단가의 주문은 좀 감안을 하고 설정을 해놓은 것도 있지만, 저는 이걸 너무 극단적으로 막 10,000원 아래로 낮게 하는 건 추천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저는 12,000원에서 14,000원 정도가 최소 주문 금액 중 가장 추천드리는 금액대입니다. 근데 이걸 너무 과하게 20,000원 이상으로 설정을 해놓으신 사장님들이 있는데요. 사실 저도 가게를 운영하는 입장으로서 10,000원 초반대의 주문이 들어오게 되면 뭐 안 남는 주문들도 꽤 있고 사이드만 시키는 고객님들도 나타나니까 스트레스를 받는 건 진짜 사실입니다. 하지만 배달 플랫폼에서 광고비 없이 상위 노출을 시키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가 전체적인 주문수와 주문율입니다. 최소 주문 금액을 너무 높게 설정해 놓으면 이탈률이 너무나도 높아집니다. 물론 거슬리는 좀 안 남는 주문들은 안 들어오겠지만 주문 전환율이 낮아져서 배달 플랫폼에서 상위 노출에서 배제를 시켜버릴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배달앱 입장에선 주문 전환율이 높아야 수수료가 발생할 확률이 높은 가게로 인식해서 주문율이 낮은 가게는 굳이 상위 노출을 시켜줄 필요를 못 느끼게 될 수 있습니다. 장사를 하면서 그 마진을 남겨야 되는 건 당연합니다. 하지만 조금도 손해를 보지 않으려는 마인드로 100% 남는 주문으로 채우려고 한다면 분명히 이런 부작용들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